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, 오늘은 제가 시리즈를 갖고 왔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어, 오늘 가져온 시리즈는 아, 목소리 <clears throat> 목소리 이상한 점 죄송해요. 아, 아무튼 오늘 제가 갖고 온 시리즈는 <clears throat> 제가 키우고 싶은 동물 시리즈입니다. 재밌게 어, 봐주세요. 첫 번째는 거북이입니다. 이 액계는 아주 쫀쫀하고 탱글탱글한 액계예요. <clears throat> 냄새는 구리지만 처음엔 굉장히 좋았는데요. 샀을 때는 방치해두니까 냄새가 우액이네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 거북이입니다. <clears throat> 거북이는 왜 키우고 싶냐면 어, 뭔가 귀엽달까? 그 저는 강아지랑 금붕어랑 <clears throat> 강아지랑 금붕어만 키워봤나? 아무튼 그랬거든요. 강아지랑 금붕어랑 그거 <clears throat> 그 사슴벌레 학교에서 하나씩 줬어요. 과학에서 예전에 일 학년 때 방과 후. 아무튼 아, 탱탱. 아무튼 그 거북이는 제가 <clears throat> 마트에 갔었을 때 마트에 그 동물 코너 할까? 아무튼 이렇게 여러 동물 금붕어 <clears throat> 등등 막 파는 데 있잖아요. 거기에서 거북이를 본 건데 너무 귀엽고 발 꼼지락대는 게 너무 귀엽고 그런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저희 가족들도 다, 다는 아니고 거기에서 본 가족들도 다 귀엽다 그러시고 <clears throat> 그러셔서 한 번쯤은 키워보고 싶은 동물입니다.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요.
다음은 고양이입니다. 고양이는 어 저는 <clears throat> 강아지는 키워봤는데 고양이는 키워보지 않았어요. 고양이 키워보고 싶더라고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저는 그 <clears throat> 진짜 다 큰 고양이 말고 살짝 새끼 고양이? 그런 아이들을 키우고 싶습니다. 이렇게 이웃주민 분들 보시, 보면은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셔요. 뭐야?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네, <clears throat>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은 햄스터입니다. 햄스터는 몸도 너무 작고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너무 귀엽고 저희 가족이 웬만하면 다 좋아해서 한 번쯤 키워보고 싶고 어, <clears throat> 키워볼 예정이에요. 이제 음, 한, 한, 어, 사, 오학년 때 <laughs> 그때 <clears throat> 햄스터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사실은 햄스터로 할까, <clears throat> 햄스터로 할까, 토끼로 할까 고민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토끼는 이제 키우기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살짝 흔하달까? 키우고 싶은 것 같아요. 살짝 흔, 흔하고 그래서 안 하고 <clears throat> 햄스터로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<clears throat> 동물코너 같은 데서 말고 아파트 근처 <clears throat> 그런 데서 토끼를 키우시는 분을 본 적은 없어요. 토끼는 거의 키우는 게 거의 불가능할까요? 거의 불가능하죠. 힘들 것 같아요, 뭔가. 그러면 클로징 해야겠죠? <clears throat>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안녕. 체리 라디오 사연 써주세요. 안녕.